자, 5번의 정답은 44가 정답입니다. 자, 두 자연수 mn에 대하여 방정식 얘의 두 근이 서로 다른 소수일 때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. 자, 두 근이 서로 다른 소수일 때 모든 근의 합. 일단 얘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놔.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부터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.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다. 근데 소수래잖아. 소수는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밖에 없기 때문에 정수야, 정수. 그럼 합한 것도 정수가 돼야겠지. 그래서 얘가 정수가 되려면 m은 15의 약수다라는 걸 일단 거를 수가 있다라는 거지. 자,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, 자, m이 1이야. 첫 번째, m이 1이야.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15가 되고, 둘 다 소수라고 했기 때문에 소수 중에서 더했을 때 15가 되는 거 있나? 소수를 쭉 써놓고 생각해봐. 소수니까 2, 3, 5, 7, 9 안 되고 11, 13, 합이 15니까 그 이유는 안 되겠네. 그럼 여기서 둘 더했을 때 15가 되는 거 2랑 13? 2, 13. 그지? 그러면 얘네들의 곱은 26이어야 돼. 그러면 이때의 n은 26이다 라는 게 나오겠네. m이 1이니까. 곱 m분의 n인데 m이 1. 그럼 n은 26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. 자, 두 번째. m이 3일 때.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3분의 15니까 5가 돼. 소수 중에서 둘 더했을 때 5가 되는 건 2랑 3이지. 2랑 3. 그럼 이때의 두 근의 곱은 6이 되고 얘가 m분의 n이어야 돼. 근데 m이 3이잖아. 그러면 n이 18이 돼야 곱이 6이 될 수 있겠지. 이때의 n은 18. 이때의 n은 26. 세 번째, m이 4면 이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안 되지. 분수 나오니까. 아, 4가 아니라 5. 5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3인데 안 되지. 15일 때도 안 되고. 결국에 이거 두 개밖에 안 돼서 모든 n의 값의 합 26 더하기 18 해주면 44다라는 게 나오겠죠.